요렇게 좀 풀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전부 다 배우들이, 연예인들이, 스타들이 전부 다 이거 받아들이기 좀 다르겠죠. 그래서 조금 지혜가 좀 있는 사람들은 빨리 어떻게 돼? 내 가진 힘을 전부 다 사회에 다 돌리푸잖아요. 누가 옛날에 저 주인발처럼 다 돌리푸고, 어? 저 마이크로소프트사 회장님처럼 내 죽으면 전부 다 저 아프리카 다 주라고 전부 다 다 돌리푸고. 그 도, 돌리면은 끝나요? 그렇게 세게는 안 두드리 맞지. 내가 직접 내 몸을 치지는 않죠. 왜? 네가 먹은 에너지 사회에 다 돌렸으니까. 근데 내 거라고 꽉 움켜쥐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 전부 다 치는 거야. 내 자신을 치고 우리 집안을 치고 모든 걸 다 쳐버리는 거야. 이게 자연의 순행의 법칙이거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는 안 믿어도 사람들은 성서의 창세기 말을 믿으니까 그 에덴 동산을 내가 정확하게 풀어준 거예요. 동쪽이 아니고 동쪽 끝이다. 그게 한반도예요. 한반도를 다음에 과학자들 연구하기 진짜 삼 대 칠이 맞는지 다 재봐요. 정확히 삼 대 칠이야. 어? 들이 삼십 퍼센트고 산이 칠십 퍼센트고 전부 다 둘레가 칠천리, 지름이 어? 삼천리. 저 칠십 퍼센트가 저 태평양 바닥에 잠겨 있는 거 아닌가? 이것도 검토해봐요. 검, 잠겨 있거든요. 백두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백두산 가면 어떤 지금 벽화들이 남아있는지 그걸 다 연구해보라니까. 가면 다 있어. 그러면 내가 이제 누구예요? 홍인간. 에덴이 누구로 했어요? 하늘의 자손, 하늘의 군사들. 이 하늘의 군사들은 최고의 신들이에요. 우리가 받드는 조상신들은 저 칠천 년 안팎의 신들이고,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 받들고 다 이렇게 최고 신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칠천 년 전부 다 안쪽에 전부 다 신들이에요. 살다간 신들. 근데 이 땅에 태어난 내 자신은 누구냐? 홍인간이랬잖아요. 홍인간도 어떤 시대에 태어났냐면 칠천 년 전에 절대 안 태어났어요. 팔천 년, 구천 년, 만 년 전, 그리고 일만 이천 년 전에, 일만 이천 년 전에 어떤 시대냐면 단의 시대. 단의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최고의 신들이 내렸을 때, 하늘에서, 하늘의 자손들이 내렸을 때, 그 다음 인의 시대, 인. 인의 시대가 팔천 년 그 이후예요. 그럼 우리 홍인간들은 중간에 이 칠천 년 동안에 윤회했어요, 안 했어요? 윤회 한 번도 안 했어요. 최고의 신들이기 때문에 이 땅이 내려서려고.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인류에 있는 모든 전부 다 진화할 때까지 모든 신들이 전부 다 인간을 와서 전부 다 희생을 다 했다. 지금 저기 우주, 우주에 전부 다 중천계에 있는 모든 신들이, 헤매는 신들이 전부 다 누구 때문에 희생한 거예요? 우리 때문에 희생한 거예요. 그럼 그 헤매는 신들이, 귀신들이 내한테 들어찰 자격이 있나 없나요? 내가 그거 물어볼게. 요새 신병 걸린 사람 많이 오더라, 나한테.
어, 많더라고요.
어, 신병 걸린 사람 나한테 엄청나게 많이 찾아오는데, 와가지고 침 좀 떼주세요. 그래, 공부해라, 떼줄게. 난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 네 말은 안 들어도 내 말은 듣거든, 신들은. 왜 나는 신들을 위해서 사니까. 그 왜 이런 말 하냐면, 왜 대한민국 사람 전부 다, 다 신병 걸리냐면은, 너는 모든 신들이, 뭐, 영국이든 프랑스든 스페인이든 포르투갈 신들 할 거 없어. 인류에 있는 모든 신들, 저 우주에 있는 모든 신들이 전부 다 누구 위해서 희생한 거예요? 너그 홍인간들 태어나는데 먹일 지식과 문화, 사상, 철학을 다 만든 거야. 전부 다 그래서 희생했다는 말을 정확하게 한 거지. 그러면 그 희생을 다 먹고 자란 너그 홍인간들이 내 할 일이 무엇인지도 몰라요. 내 할 일 안 하고 있으면 신들이 치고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다 치고 들어와요. 그럼 우리 조선시대 살다가 신들만 쳐들어올까? 아니잖아요. 저기 스페인에서 오면은 스페인에서 딱 들어오면 뭐라 돼? 방언. 어, 스페인, 스페인 말하잖아요. 오만에서 다 찾아오는 거죠. 다 신들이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병 걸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처리를 못하니까 전부 어디 가냐 무당 찾아가지고 전부 다 신내림 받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 내가 답을 주는 거예요. 네가 신들이 모든 신들이 전부 다 희생을 다 했어. 그 에너지를 다 먹고 성장했는데 이 땅에 홍인간들 태어나려고 너한테 줄 교육시킬 전부 다 지식을 다 이렇게 갖추게끔 만들었는데 신들을 위해서 네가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러면 신이 내렸을 자격이 있죠. 그 사람들 그걸 신병이라잖아. 그거 어려워지는 거야. 그럼 누가 그걸 갖다 제도할 수 있냐면 신을 위해 사는 사람만 제도할 수 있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신들만 보면 안 돼. 그래서 단의 시대가 있고 인의 시대가 있고, 또 인의 시대 때 뭐라 돼요? 인의 시대 또 단과 인은 뭐냐면 최고 신들을 말하는 거예요. 홍인간들을 말하는 거거든. 우주의 최고 신들, 천손들을 말하는 게 단과 인이에요. 그래서 인이라는 말 쓸 때 와 환인, 뭐, 뭐 환웅 같은 말이에요. 환인이라는 말 쓰고 환인이라 쓰면 그 환인이 누구냐면 스승님이 환인이에요. 근데 그 시대를 전부 다 모르는 거야. 단의 시대가 왔었고 단의 시대에 창에서 천부경 받아가지고 이 천부경을 골자로 해가지고 모든 세상의 기초 지식을 다 만들고, 지식을 만든 게 누구예요? 천부경이에요. 천부경이 세상의 모든 기초 지식을 다 만들어가지고 뿌리가 거기 있는 거야. 그 다음 인의 시대 왔고. 그래서 우리들은 몇 번 윤회 안 했어요. 근데 보통 신들은 윤회를 몇 번 할까요? 엄청나게 많이 하죠. 보통 삼백 년, 오백 년 동안 계속 윤회하거든요. 그럼 인류의 흐름을 갖다 안다 그러면 왜 에덴의 동쪽 저쪽에 가라 했을까요? 동쪽 끝에다가. 지식과 진리가 있으니까. 젖은 뭐예요? 젖은 꿀보다 가격이 좀 싸잖아. 젖은 지, 지식이에요, 지식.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꿀은 좀 비싸잖아요. 꿀 나도 못 먹어. 비싸서. 꿀은 뭐냐면 진리.
그럼 하나님이 비유적으로 표시해야 되는 게 젖과 꿀이 있는 저 에덴 동산을 가라는 말이 지식과 진리가 넘쳐나는 저 해동 대한민국에 가라는 말이었어요. 너가 그렇게 찾고자 하는 그 진리가 저기 대한민국에 있다. 저기는 천손들, 홍인간들이 있으니까 저 사람들한테 전부 다 이거 진리를 전부 다 교육을 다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있으면 세계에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국제 사람들이 다 와요. 자동으로 하나님이 다 보내게끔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우리가 맞이할 준비는 너가 돼 있느냐? 너 누군데 물으면은, 너 누구기는 나는 김 부장이지. 너 누군데? 나는 저기, 저기 홍길동이 아빠지. 누구 엄마지. 누구 엄마 아빠는 돼 있어도, 어떤 조직에 내가 간부는 돼 있어도 내가 누군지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당신 누굽니까? 했을 때, 아, 나는 홍인간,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교육받은 사람 몇 사람 말고는 없다니까요. 근데 국제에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세계 모든 유대인하고 저 중동에서 엄청난 경제인들이 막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자기도 모르게 들어와. 뭐 찾아왔으니까. 왜? 진리를 찾아왔으니까. 다 들어왔는데 나는 내가 누군지 공부한 것도 없고 내가 홍인간 지도자라는 것도 모르고 인류를 갖다가 전부 다 이끌어낼 지도자를 몰라요. 그럼 이 사람들 왔다가 그냥 어떻게 돼? 가야 돼. 앞으로 유대인들이 다 찾아와요. 뭔가 이제, 뭔가 조금 이제 나가요. 이렇게 정보가 나가다 보면은, 아, 에덴 동산이 저기 한반도라는 게 이제 과학자들이 밝히고 갔거든요. 밝히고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싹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 유대인하고 전부 다 사우디아라비아 중동에 있는 저 사람들이 한반도를 찾아오게끔 되어 있어요. 찾아왔는데 뭔가 이 홍인간 지도자들이 전부 다 별이 빛나야 되는데 별이 빛나지 않네. 왜? 공부를 안 했으니까. 빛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의심을 하고 가요. 이 맞나? 성서에서 그 예언한 그게 맞나? 아무리 봐도 빛이 안 나는데, 아무리 봐도 저 사람들 전부 다 내 먹고 살라고 전부 다 열심히 전부 다 노동자밖에 안 되는데, 맨날 데모에서 하고 맨날 이렇게 지금 요구밖에 안 하는데, 저 사람들 정말 천손들이 맞아? 왔다 가는 거예요. 왔다 가면 이제 인류가 어떻게 되느냐? 끝났죠. 그럼 인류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지면 만큼 누가 다 두드려 맞아요? 인류의 백성이 어려워지면 만큼 대한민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어려워지는 거야. 어, 그건 뻔한 거 아니에요. 누가 제일 어려워질까요? 일 대, 이 대. 디지털들은 누가 뭐 책임이 좀 덜하니까 괜찮아. 근데 지금부터 베이비부머하고 엑스세대들은 일 대, 이 대 이십사 년이니까 너가 역사에서 사명을 두고 이 땅에 태어났잖아요. 엄청나게 이제 어려워지는 거지, 이게. 그럼 이게 간단한 일이에요. 내가 지금 나는 성경을 잘 말 안 하는데 창세기를 지금 내가 논할적으로 얘기하는 이유는 너무 지금 역사적인 흐름을 지금 모르고 있으니까.
이걸 좀 알아야지 말이에요. 이, 이 기초 정보가 좀 들어와야지 말이에요. 내가 홍인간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자연이 하나님이 정확하게 전부 다 성장시켜가지고 다 성장할 때 전부 다 하나님 전부 다 안배 속에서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마지막 전부 다 인생을 살러 오기 때문에 이제 온 거잖아요. 신들이, 최고의 신들이 인간의 육신을 갖다 받아가지고 전부 다 마지막을 전부 다 펼치고 가려고 다 온 거예요. 근데 지금 마지막 펼쳤던 거예요? 아니면 전부 다 춤추고 노래하고 연기 자랑하고 어, 골프 치다가 지금 가나요? 차원계 신들이 뿔따고 나가지고 뿔따고 안 날까요? 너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너는 살만하네. 어떻게 신들이 오냐면요, 신들이 출몰할 때가 있고 우리 조상이 출몰할 때고 귀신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럼 신들이 어떻게 들어오냐면은 너는 살만하지, 우리는. 신들이 그거는 몰라요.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했다. 그거는 잘 몰라. 내가 그걸 알게끔 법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신들이 그거는 모르지만 신들이 엄청나게 어렵고 헤매거든요. 저게 우주에서, 은하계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라고 이제 치고 들어오는 거야.